또 여기 아니구나. 고통계구나. 발전기 놓는 거 개입.
들어본다. 난 외구.
난 중구 한 표.
아, 씨발, 제발.
저기 뭐 키가 작은데?
아니, 내 스프릿인데? 씨발, 이발, 선생님, 스프릿.
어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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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에 불토.
어딘지는 아는데 가기가 무서운데?
없고.
좀 짝집에 생긴다 이거. 중에 없는데?
야, 멀리 가줄래?
중에 왔는데?
아니, 그 트랙터 왼쪽 중앙. 내가 깰게. 내가 깰게, 내가 깰게.
트랙터 왼쪽 중앙.
여기, 풀밭에 있어. 내가
그래, 발전기 개 이상한 데.
펑. 기다리라.
루인 하나네? 야, 뭐야, 여기 왔네? 안 쫓아옴.
나 안, 아, 나 얘 신음 안 흘리는데? 이거 랜덤이야?
먹을 수 있어.
아, 버그예요?
나 트랙터에 있는 애매한 발전기 돌리고 있어.
에, 하는 꼬라지, 제, 하,
댐인 것 같은데?
제 하는 꼬라지 보니까 불안하더라.
아니, 되게. 하!
아, 근데 너무 빨리 달아서 우클 못 누르겠어. 와이. 아, 나 70 개념을 잘 모르겠던데.
그게 70이라 생각하지 말고 한 80% 생각하면 돼. 그때가 댐 발동하는 게 더 넓어. 아, 댐 어째? 그러니까 발전기 돌리는 게 그 자가치료래. 그 발전기 돌리는 칸이 이름 뭐지?
뭔 간. 나 이제 곧 땜일, 아니야, 아직 60%야.
그 수리라고 써져 있는 거 수리 두 칸만큼 오른쪽에 남아있다고 생각하면 돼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완전 이해돼. 80%네, 진짜.
거의 진짜 80%대 발동되더라고, 약간.
나 이거 이제 곧 땜. 와! 땜 됐네, 땜 했네.
아, 보댐, <laughs> 보댐, <laughs> 보댐 인정.
씨발, 이거 거의 70%인데, 진짜로. 곧 땜, 곧 땜. 호로! 니가 그렇게 잘 나가?
저게 트랙터 그 이상한 발전인가? 오케이.
아, 씨발, 런지 쓰는 거 뭐 개새끼, 이거. 저기 뒤에 있는데 갑자기 확 달려오네.
그 천식 아닌 것 같은데? 소리 안 걸친데?
어, 천식 아니야.
응. 응. 가을 끼고 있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나.
헤이, 헤이, 지대들.
그럼 우선 게임, 루인.
어그로, 어그로, 어그로. 쟤 쫓아간다.
머리 구할 수 있어? 나 좀 먼데.
맞았다. 쟤 맞았다. 아, 우리 할배 존나 힘들어해. 할배, 할배. 할배 없다 해줘. 해줘. 그러면 댐 한 번 발동하면은 그 뒤로 댐 그거 없어요? 박스, 막 부셔도?
아니, 댐이 그 3 그 바풀 기준 16초 동안 지속됨. 16초 쿨타임이.
아, 달리러 갈 사람. 예, 달리러 가세요. 저기 있네.
아, 저거 켜야지.
어디 가시?
아니, 저거 얘가 부순 거 있어가지고.
아, 아, 아우. 야, 저러다 죽겠다, 야. 꼭 잡히겠네. 도와주러 가? 간다! 간다.
봐. 오버씨. 우리 둘 다 짝집에서 멀어. 오케이.
그니까.
아니, 지금 돌리고 있었는데?
돌리고 있어.
돌리고 있는데 커버하러 갔는데 지금?
야, 일로와, 씨바. 내가, 야, 내가 어그로 끌려 했거든? 쟤 놓쳤다, 놓쳤다, 놓쳤다. 놓쳤어. 아니라고?
아야, 발전기 돌려야겠다 이러면 그냥. 너무 어그로 많다.
뭐?
맞아주려는 사람이 너무 많다.
나 발전기 고치는 중. 얘 땜 발동하겠다. 이제 곧댐. 곧댐스.
고댐스
곧댐스, 곧댐스.
땜댐스 땜댐 땜댐스.
댐스, 댐 지났어. 댐 끝났어. 또롱. 요거 만주는 못 참지. 우리 별님이 언제 살아? 별님이 어그로 장인이네. 저기, 왜 하나야? 카추사 하나 돌리지 않았음?
나? 나 돌리다가 지금 마주 들어왔잖아. 다시 돌리고 있어 그냥.
아, 그랬어? 그러면 나 하나 돌리는 중.
돼지나무 앞에서. 그 큰 집 거 뒤에 말고 저기 짝집 거 돌려야 될 때.
그래? 몰라, 지금 마저 돌리려고. 저 친구 삼걸 아닌가? 야, 유로로로감.
댐이야 댐.
둥땅땅 둥땅 둥땅땅 둥땅.
짝집 쪽으로 가.
나 출입구 쪽으로 감. 보아하니까 여기 와플상이 있거든?
능력성. 들킴.
유감?
나 짝집을 돌겠어요. 저 돼지나무 근처에 풀밭에서 다 돌렸거든?
난 여길,
80%? 댐 있는 거?
이거 아닌가? 나 이제 곧댐. 에? 곧댐인데. 나 곧댐이 너무 무서워. 곧댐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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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너무 무서워. 놓침. 먼저 나 놓침.
야, 국댐으로 가라, 진짜. 아이루.
하이루.
또롱. 댐 있음? 능력씀? 어리야, 두 개 다 열어놓을 테니까.
땀봉이가 저거 커버해주면 되겠다, 정원이. 내가 뒤 이거 큰 집 뒤에 이렇게.
다 열었거든. 아이고.
정원이 위치 알려줘.
나 짝집 가는 중인데. 기다린다. 뼈대 나무 어!
정원이 위치?
벽걸이야, 벽걸이야. 출발하지, 걸 밭이 활동 안 하게 가까이 가야지.
나 이거 열어야겠다, 미리. 너무 가깝다.
어? 아, 이 아우지 똑같다. 안 썼다. 나 못 봤다. 얘 능력 쓰는 척해. 어, 간다. 어! 야, 이거 재수 없을 것 같거든? 호로로로로로로로로. 나 이 거리인가? 일단 개구를 나가볼게. 아니, 개구래. 와, 쟤 살리는 중.
출구 나갈 수 있으면 나가.
또.
나감, 나감. 나는 나감.
어, 여긴가? 여기다. 와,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갔어요?
아니, 여기 큰 집 뒤에 여기 출구 있잖아, 여기.
아, 거기가 거기였어? 여기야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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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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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내가 더 빨랐어. 내 앞발을. 내 앞발 말리지 그랬어. <laughs> 살려줘 하는 순간 이미 나는 뭐를 눌렀는 줄 알아? 난 이미 D를 눌렀어.
깜상 있었네. 야, 안경에다 왜 이걸 끼냐?
안경이 보임?
피자국 볼 수 있는 거.
아, 그럼 뭐해. 피자국 못 쫓아가던데?
피자국 이거 했으면 능력 길게 하거나 빠른 거 써야 되는데.
잘 몰랐나 보지.
백초보 GG.